안녕하세요. 디케이몰 오쿨 충전기 리뷰로 돌아온 그날티비입니다. 디케이몰 오쿨 충전기는 쿨링 기능을 가진 차량용 무선 충전기인데요. 간편한 장착, 우수한 고정력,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요즘 차량에서 무선 충전 거치대로 충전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 제품 하나 딱 들여놓으면 쿨링까지 되니까 오랫동안 내비를 켜고 운행을 하시거나 유튜브 등 영상 시청을 위해 계속 휴대폰을 켜고 운행하시는 분들께 방열을 위한 좋은 대비책이 되는 동시에 충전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휴대폰 값도 만만치 않은 시대에 과열로 인해서 발생되는 각종 문제들을 예방할 수 있어요. 좌우에 있는 거치 고정대는 전원을 연결하여 터치식 버튼을 터치하면 자동으로 작동됩니다. 거치대를 장착하여 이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스티커판을 대시보드에 부착하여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쉽게 조립이 되고 거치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어요. 한 손이라 좀 힘들기는 하지만 각도를 조정해보니 아주 부드럽게 잘 조정되네요. 차량용이지만 이렇게 선을 잘 연결하면 일반 콘센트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이 터치식으로 인식되는 부분이에요. 자동으로 사이즈를 맞춰주니 편리합니다. 쿨링 시스템을 느껴보려고 손을 대어 보았어요. 확실히 시원하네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디케이몰을 추가하면 많은 혜택이 있으니 참고하세요.